안녕하세요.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소생교회 강복렬 목사입니다. 오늘은 죄의식입니다. 죄의식의 문제에 있어서 죄의식을 갖는 것은 영적인 실패를 야기합니다. 모든 영적인 실패들을 따져보면 실제로는 죄의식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죄의식은 믿음을 파괴합니다. 열등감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의를 자신이 소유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에게서 아버지와의 친교와 교제를 강탈합니다. 죄의식을 없애기 위한 인간의 노력은 헛됩니다. 죄의식을 갖는 것은 거듭나지 못함이거나 사탄의 지배를 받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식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거듭난 적이 없는 사람의 경우이고, 다른 하나는 아직 미성숙한 신자, 즉 유아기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권리와 특권을 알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우리는 죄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이 속량하신 것을 믿고 자신이 가진 죄의식을 버려야 합니다. 여전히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겸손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겸손은 하나님의 속량하심을 믿고 따르는 순종, 곧 자신의 죄의식을 버리는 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심장을 지니고 살아가면 우리의 마음 가는 곳이 예수님의 마음 가는 곳과 같아집니다. 그러나 육신의 정욕대로 이끌리는 마음을 가지면 너는 죄인이야 라고 말하는 사탄의 음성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인간이 어쩔 수 없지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음성을 향해서 그것은 내 것이 아니다 말하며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의식은 마귀가 넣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자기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무조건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확실히 하고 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났지만 여전히 부족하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함을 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와 우리와 끝까지 함께하며 우리에게 힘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어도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대로 회개합니다. 죄의식은 갖지 않는다고 해서 자신이 옳다고 우기는 것은 아닙니다. 실수할 수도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사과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자기가 분명 잘못했으면 사람에 대해서도 사과해야 진짜 회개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생명받은 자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 믿지 않을 때는 육에 속한 사람이기에 당연히 죄 짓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짐승으로 드린 제사는 또다시 죄를 짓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단번에 드려진 제사는 다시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속량하신 것은 단번에 죄사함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후 우리가 매일같이 드리는 예배는 구원받은 자가 감사해서 드리는 예배입니다.